편안히 주무셨습니까? 예, 새 한 주간이 시작되는 안식 후 첫날 아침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시기 위해서 또 이렇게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영육간에 강건함이 있는 한 주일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오늘 어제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어제는 돈에 대한, 또 어제 제목이 하나님 돈, 나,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오늘은 십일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생각을 합니다. 말라기 3장 10절로 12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1329쪽입니다. 1329쪽. 성경이 개역 성경도 있고 개정판도 있고 뭐 여러 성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낱말이 틀리더라도 그런 대로 이해를 하시고 들어주시는 것이 좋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지족이라는 제가 읽으니까 잘못 읽었다고 어느 분이 지적을 굉장히 하시는다고 해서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또 말씀드리기 전에 지족도 제가 사전에 찾아보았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성경이 조금씩 조금씩 번역이 틀리게 나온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말라기 3장 10절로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너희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의 실과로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한 곳에 아무것도 없고 매우 가난한 한 농부가 살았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소 10마리를 주셨어요. 소 10마리를 주었는데 이제 처음 3마리는 그것을 뭘 하느냐 하면은 그것을 팔아서 양식을 삼으라 하고 3마리를 주셨어요. 그리고 다음 3마리를 주셨는데 그 3마리는 옷을 사서 입고 살도록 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3마리를 주셨어요. 그리고 다음 3마리는 하나님께서 이 가난한 농부에게 주셨는데 뭘 하라고 주셨냐면 이제 방을 마련해 가지고 거기서 잘 유숙하고 지내라고 주었습니다. 몇 마리가 남았어요? 한 마리가 지금 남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한 마리 소를 하나님께서 그 농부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 하면은 이 농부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하나님께 되돌려 드리기를 원해서 그 한 마리를 그 농부에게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농부가 그 소를 보니까 9마리 소보다 더 큰 것 같아. 그리고 더 탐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다가 그것마저 자기 것으로 가지고 가버렸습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이 간단한 이야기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느냐, 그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들이 다 감사할 줄 모르는 그러한 모습을 여기에 그려놓은 것 같아요. 바로 이게 누구냐? 바로 이것은 바로 저고 여러분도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오늘은 그 십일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레위기 27장 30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레위기 27장 30절 193쪽, 구약 193쪽입니다. 땅의 십일조 곧 땅의 곡식이나 땅의 과일이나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그러면 십일조가 무엇이냐? 이 십일조는 바로 하나님의 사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하나님의 것이에요. 십일조는 누구 것이라고요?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십일조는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소유물이에요. 이것은 십일조는 내 소유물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십일조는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성물입니다. 그것을 우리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좀 주면 다 주지, 뭐로 째째하게 열 다 주면 되지, 아홉만 주고 하나는 자기 것으로 삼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그거 너무 무리하지 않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 증언 4권 119페이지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이에 대하여 말한다. 그것은 내 마음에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지, 얼마나 적은 평가인가. 예수님의 측량할 수 없고 계산할 수 없는 사랑과 희생에 대하여 수학적인 법칙과 시간적으로 사랑적으로 측량하려는 노력은 얼마나 쓸데없는가. 예. 정말 화이트 그 선지가 얘기하기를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그 희생과 비교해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이 십일조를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하는 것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당신의 사업을 완성하기 위하여 십일조 제도와 헌금 제도를 준비하셨다. 그러면 우리가 왜 이 십일조를 드려야 하는가? 그 십일조를 드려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첫째 분은 사람들의 마음에서 악의 뿌리가 되는 탐심을 제거하기 위해서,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사람들의 그 악의 뿌리가 되는 그 탐심을 여러분들에게서 다 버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십일조를 이렇게 제정을 하셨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관대한 마음을 가지게, 우리들이 처음 넓은 마음을 가지게, 째째한 마음이 아니고 넓은 마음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다음에는 자신의 축복을 경험하기 위해서 십일조를 드림으로 자신이 많은 축복을 받는 것을 경험을 해 보라고 하나님께서 십일조 제도를 제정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하나님의 구속사업을 완성하기 위해서 십일조 제도를 마련하셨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기심을 다 버리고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같은 그러한 품성을 소유하기 위해서 십일조 제도를 하나님께서 제정을 해 놓으셨습니다. 십일조 제도 제정한 게 여러분 불만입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십일조 제도를 제정해 놓으셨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우리들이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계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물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십일조 제도를 제정하시고 인정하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벌으면은 10만 원을 십일조를 내야 됩니다. 그리고 1000만 원을 벌으면 100만 원을 내야 되고, 1억을 벌으면 얼마를 내야 돼요? 1000만 원을 내야 됩니다. 점점 더 퍼올라가요. 10억을 벌으면 얼마를 내야 돼요? 1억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들에게 십일조를 내라고 그렇게 10분지 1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농사를 짓는 사람은 십일조를 어떻게 낼 것이냐? 종자값을 제하고 비료값 제하고 농약값을 제하고 거기서 남은 순수익의 10분지 1, 순수익의 10분지 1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사하는 사람은 물품 구입비, 운반비, 인건비 이런 각종 세금을 다 제한 다음에 순수익의 열의 하나, 10분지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은 우리들이 어떻게 10분의 1을 드리는가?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월급을 타고 또 수입이 있는 모든 수입 중에서 하나님 앞에 그것을 다 드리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 11조를 어떻게 계산을 할 것이냐? 지금 계산하는 법은 알았고, 언제 드려야 될 것이냐? 월급쟁이들은 언제 드려야 돼요? 봉급을 타서 한 달에 한 번씩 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 중간에 수입되는 것이 있어요. 그러면 그 중간에 수입되는 것은 언제 드려야 되냐면 이 11조는 매주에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 주에 들은 그 수입은 그 주에 그 안식일에 계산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날 계산하지 않고 다음으로 미루면 시험을 받게 돼요. 그래서 그 주에 계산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그래서 신약 시대에는 이 11조를 드린 걸 가지고 무엇을 했냐 하면은 교회의 전도 사업에 종사하는 사람을 위해서 봉급을 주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약 시대에는 성전을 봉사하는 그 사람들의 모든 생계를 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은 목사님의 봉급이나 연합회, 합회 직원들, 즉 복음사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봉급을 주기 위해서 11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었습니다. 이 11조는 목사님 월급만 쓰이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구약시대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다 이 11조를 가지고 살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들만 11조의 몫이 제사장 몫만 아니고 천막을 치는 사람, 천막을 옮기는 사람, 다 그 성전 봉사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다 그 11조를 가지고 생계를 했어요. 그래서 합회에서 근무하고 또 연합회에서 근무하는 다른 봉사자들, 종사자들도 11조를 가지고 생계를 하는 것이 마땅하구나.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우리 목사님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제가 맞겠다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고린도전서 9장 13절에는 이러한 말씀을 했습니다. 성전의 일을 하는 자들은 성전에서 나오는 것을 먹으며 제단을 모시는 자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하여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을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느니라. 예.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이 11조를 가지고 살아야 돼요. 그래야 그 사람들이 걱정하지 않고 생계에 쪼들리지 않고 열심히 복음을 전파해서 영혼을 구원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들이 11조를 하나님 앞에 신실히 드려야 되겠습니다. 이제 먼저 읽은 말씀 말라기 3장 10절로 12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무슨 11조? 온전한 11조를 드리라고 그랬습니다. 뭐 대충 잡아서 드려도 좋아요. 예. 드리기만 하면 되지만은 대충 잡아서 드리는 것보다도 정확한 11조를 드리는 것이에요. 먼저 드리는 사람도 있는데 이것도 좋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정확한 11조를 드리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예, 11조를 드려서 우리들이 복이 내게 임하는가 임하지 않는가 한번 시험을 해보라 그랬습니다. 감히 누가 하나님을 시험을 해요. 그러나 이것은 우리들이 시험해 볼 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으니까 11조를 신실히 드려서 내가 축복을 받나 안 받나 한번 여러분들이 점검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의 토지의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의 과실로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한다. 우리 11조 드릴만 해요? 예, 한번 시험해 보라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 아직까지 11조를 그렇게 정확하게 구별하지 않은 사람들은 지금부터 이제 하나님께 11조를 정확하게 구별해서 드리셔서 많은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11조를 잘 드리면 하늘문을 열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이 약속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이것을 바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 11조를 떼먹는 사람들은 저주를 <laughs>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했냐면 도적이라고 말했어요. 말라기 3장 8절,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느냐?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너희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으리라. 예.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는 것은 우리가 칼을 가지고 뭐 다른 사람을 가서 뭐 도둑하고 이렇게 살인하고 그러는 것이 보다 더 뭐예요? 하나님의 것을 그렇게 도둑질하는 거와 똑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잘 지키고 십일조를 잘 냈을 때에는 그 나라가 부강하게 되었어요. 그 나라가 정말 부강한 나라가 되었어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도 잘 안 지키고 십일금도 잘 내지 않고 우상숭배하고, 그럴 때는 어떤 일이 생겼냐면은 다미 나라에 속국이 되어서 그 나라의 종살이를 하고 그 나라의 노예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바로 십일조를 잘 내는 것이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십일조 낼 때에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예, 아까울 때도 있어요. 네, 제일 처음에 100원 있을 때 10원 내는 것은 쉬워요. 그렇죠? 1000원 있을 때 100원 내는 것도 쉬워요. 그 다음에 10,000원 있을 때 1000원 내는 것도 쉬워요. 그 다음에 10만 원 있을 때 10,000원 내는 것도 쉬워. 또 100만 원 있을 때 10만 원 내는 것까지도 그냥 괜찮아요. 그런데 1000만 원 있을 때 100만 원 낸다면 조금 아까운 생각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1억을 수입됐을 때에 1000만 원 낸다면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조금 아까워. 그리고 10억을 수입을 했을 때에 1억을 내면은 이건 아까워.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런데 요 계산을 잘 해봐야 돼요. 100원 있어서 10원 내는 거는 이거는 자기가 얼마가 있다는 얘기예요? 90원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1000만 원이 있어서 100만 원 낸 사람은 자기가 얼마가 있어요? 900만 원이 있다는 얘기예요. 10억이 있어서 1억을 낸 사람들은 자기가 지금 얼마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9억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많이 내면 많이 낼수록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더 많아요, 적어요? 그런데 그게 아까워한단 말이에요. 아까워 우리들이 하지 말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들이 정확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축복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났을 때에는 빈손으로 떠났습니다. 예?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랬을 때에 빈손으로 나갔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나갔는데 20년 후에 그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때는 거부가 되어서 많은 가족과 많은 재산을 가지고 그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왜 그러냐? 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이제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려서 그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들도 이렇게 아브라함과 같은 십일조를 잘 드려서 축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 미국의 존 록펠러라는 사람은 첫 봉급을 얼마 받았냐면 50만 원을 받았어요. 자, 50만 불을 받았어요. 50불을 받았는데 이 50불 중에서 5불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래서 처음이 굉장히 중요해요. 십일조 이 사실을 깨달은 그날부터 이 처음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십일조를 잘 구별해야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크라이드 하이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가난한 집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젊었을 때에 직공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 재림교인이 되었어요. 재림교인이 된 다음에 이제 가게를 하나 장만을 했어요. 열심히 십일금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나중에 어떤 사람이 되었냐면 그 지역사회에서 가구 왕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이 십일조를 가지고 시험을 해보라, 십일조를 신실히 드려라 하는 이 명령은 우리들이 하나님께 순종할 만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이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린다면은 여러분들 마음이 어디로 쏠리게 돼요? 하나님께 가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그 마음이 별로 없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교회 나올 때부터 십일조 생활을 철저히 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최대의 정말 행복이었고 십일조 되는 것이 최대의 행복이었어요. 제가 정말 젊었을 때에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수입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수입이 그때는 몇 백 원도 될 수 있고 몇십 원도 될 수 있어요. 그래도 정확하게 십일조를 구별해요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축복을 조금씩 조금씩 하시더라고요. 하셔서 그래도 요만큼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십일조를 드림으로 축복을 해주시지 않았나, 안식일을 잘 지킴으로 축복을 해주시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그 어렸을 때부터 그 꽁보리밥을 제대로 못 먹기 때문에 굉장히 말랐고 키도 적었어요. 그래서 저 사람은 37살밖에 못 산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몇 살이에요? 77. 이렇게 건강하게 사는 것은 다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오늘 십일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고린도후서 6장 6절로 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그랬어요. 아까 얘기한 그 가난한 농부와 같이 억지로 내면 억지로 또 그것까지 안 내면 안 되고, 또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이 억지로 반만 내고 이렇게 하는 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마리아와 같이 온 재산을 또 온 정성을 십일조를 다 잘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 십일조를 신실히 드려서 하나님의 사업이 정말 빨리 맞춰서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도록 그렇게 하시고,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많은 축복을 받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안식일이 지나고 첫날 아침 저희들이 주님의 전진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심령을 채웠습니다. 오늘은 십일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을 우리들에게 주시고 그 중에 하나만, 열의 하나만 하나님께서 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그것을 아까워서 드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 용서해 주시고 지금부터 십일조를 잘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의 귀한 사업을 촉진시키고 많은 축복들을 받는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곳에 와서 있으면서 무슨 수입이 있느냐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은 이곳에 와서도 수입이 있습니다. 그 수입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많은 축복을 받고 건강의 축복도 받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제 이 병원에서 아픔으로 고생하는 많은 우리 환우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들을 회복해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